스물두 시간 전에 마감한 트레이더가 생생하게 전하는 글로벌 마켓 리뷰 델타원입니다. 시장이 박살이 났고 변동성은 팔 퍼센트대 상승을 해서 드디어 빅스 선물은 삼십 포인트를 넘겼습니다. 증시 하락, 비달러 바스켓 모두 하락, 단기 중기 채권 하락, 산업금속이나 뭐 귀금속, 뭐 에너지까지 뭐 오른 게 뭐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현금 빼고 다 박살이 나는데요. 이런 시장에서 어떻게 투자해야 할지, 아니 어떻게 생존할 수 있는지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아참, 일부 악플러들이 그동안 제가 롱을 외치다가 갑자기 신중한 스탠스로 전환하는 것을 갖고 불편해 하시는데요. 저는 트레이더예요. 상황이 바뀌었는데도 태도를 바뀌지 않으면, 태도를 바꾸지 않으면 제 계좌가 깨져요. 얼굴 한번 마주친 적도 없고 또 볼 일도 없는 악플러들이 제가 무서워서요? 아이고. 자자, 아시아 세션 리뷰부터 갑니다. 코스피 선물은 보합 출발을 했습니다. 그것도 본장 개장 직전에는 외국인들이 선물 매수를 천억 정도 시초가에 하면서 전일 backwardation을 세게 마감해 놓은 것에 대한 손절매가 나오기도 했어요. 하지만 채 오 분을 견디지 못하고 다시 현선물 동반 매도가 쌓이면서 하루 종일 선물 매도가 나왔습니다. 오늘 선물 미결제 약정이 무려 만 천사백칠십육 계약이 쌓이면서 역대급 선물 매도 미결이 쌓였는데요. 특히 장마감 무렵에는 미결이 좀 풀릴 법도 한데 고점 대비 천 계약도 안 풀렸어요. 그대로 숏 포지션을 오버한 것인데 이번 선물 매도가 구월 십오일부터 쌓이기 시작했다가 이십일일에 매도에 가속도가 붙었다면 오늘로써 숏 포지션을 풀로 충전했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방금 마감한 야간 선물 옵션 시장에서 무려 이 퍼센트가 넘는 하락으로 선물이 마감을 했으니 추세 추종을 하는 씨티에이들은 이 월요일 갭 다운이 상황, 나온 상황에서도 선물 매도를 쳐댈 텐데 개인적으로는 선물 매도 미결 한도가 다 찼다고 봐요. 그래서 월요일에 갭 다운이 나왔을 때 투자자들이 선물 매도를 일시적으로 환매하게 될지가 관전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선물 매도가 가득 쌓인 상황에서 시장은 삼백일 포인트에서 장중에 이백구십육 점 팔공 포인트까지 뭐 거의 스트레이트로 마이너스 일 점 삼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지만 하락하는 가운데 반등다운 반등이 한 번도 안 나왔고 또 그렇다고 막 패대기 치고 집어던지는 하락까지 나오지 않았죠. 가장 큰 이유는 지금의 하락이 우리 시장 자체의 문제가 아니에요. 글로벌 펀드 매니저들이 주식 exposure를 지금 일괄적으로 줄인다든지 또는 long short pair trading을 청산한 과정에서 나오는 그런 매매를 보기 때문에 시장이 질서 있는 하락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되는데요. 대표적인 예가 오늘 삼성전자가 플러스 나서 마감했다는 거예요.
삼성전자가 플러스가 난 것은 외국인들이 삼성전자가 좋아서 샀다기보다는 그동안에 뭐 삼성전자 매수, 아, 삼성전자 매도, 그리고 하이닉스 매수 포지션, 혹은 삼성전자 매도, 또 티에스엠씨 매수, 또 반도체 매도, 이차전지 매수, 이런 식으로 여러 가지 형태의 어떤 롱 숏 트레이딩이 삼 분기 말이 다가오면서 청산을 해야 해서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다라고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도하게 어, 아웃퍼폼한 섹터를 이익 실현하면서 언더퍼폼한 종목이 숏을 치우는 것인데, 이러다 보니까 전체 지수의 하락 속도가 조절돼서 변동성이 과도하게 터지지는 않고 있습니다. 롱 숏 페어가 청산될 때 인덱스가 상승하는 상황이라 그러면 모두들 해피하겠지만, 지금처럼 인덱스가 밀리게 되면 롱이 청산에 해당 종목은 인덱스 매도와 함께 급하게 밀리게 돼요. 그런데 숏이 청산에 해당 종목은 숏 커버성 폭등이 나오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인덱스 매도에 처맞게 되거든요. 그래서 그저 다른 종목보다 언더퍼폼이 덜하게 될 뿐이죠. 그래서 오늘 삼성전자가 영 점 몇 퍼센트 올랐다고 해서 좋아하면 안 되는 것입니다. 프로그램 매도도 이천억 넘게 나왔는데요. 차익, 비차익 모두 골고루 나왔고요. 그리고 옵션 시장에서 외국인들이 합성 선물을 매수하면서 숏에 대한 이익을 고정시키고 있지만 마찬가지로 상승 전환이 에너지가 되기에는 부족합니다. 특히 옵션 시장에서 아직도 삼백십 이하의 풋옵션 미결제 약정이 과도하게 쌓여있어요. 그래서 이것들을 차례차례 환매시키면서 하락시키면 좋겠지만 아직까지는 시장이 잘 버티고 있거든요. 근데 월요일날 우리 시장이 야간 선물 시장 하락폭만큼 마이너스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다. 그래서 뭐 이백구십 초반이 시세를 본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불가피한 풋옵션 환매가 쏟아져 나올 것으로 봅니다. 이따가 유럽 세션과 미국 세션 이야기할 때 이야기하겠지만 이 글로벌 주가 지수 변동성이 지금 삼십 포인트대에 도달했는데 우리 시장의 변동성은 지금 이십 포인트 초반에 움직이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은 마켓 메이커들 입장에서는 우리 시장의 변동성이 굉장히 저렴하게 느껴지는 거예요. 물론 이것은 우리 시장이 어떤 시스템 리스크가 발생할 가능성이 낮다라고 평가되는 의미일 수도 있겠지만, 만약에 시스템 리스크가 외부에서 됐든 아니면 내부에서 됐든 발생하게 된다. 그러면 그것을 헤지하기 위한 비용이 굉장히 낮은 거죠. 그래서 변동성을 매수하고 싶은 사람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으로 느껴지는 변동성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월요일날 옵션 시장이 환매 동향을 보고 결정을 하겠습니다만, 우리 시장이 변동성이 커져서 언더슈팅이 나온다. 그러면 마찬가지로 이제는 반발 매수도 강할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 부분은 월요일 장이 열리고 멤버십 감마 등급 회원들과 실시간 소통을 할 때 회원들에게 게시판을 통해서 코멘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유럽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금요일이 글로벌 시장 급락에 대해서 영국이 감세 정책 발표로 뭐 영국 채권의 투매가 나왔고 그리고 또 파운드화의 투매가 나온 것이 원인으로 지목되고 있는데 물론 저도 동감하고 있어요. 근데 저는 그 전부터가 문제였다고 봐요. 지금 삼 분기 말이 얼마 남지 않은 상황에서 그래도 채권 롱을 들고 있는 쪽에서, 들고 있었던 쪽에서 특히 장기 채권 롱을 들고 있는 상황에서 목요일 금리 결정 때까지는 어떻게든 손절을 하지 않고 비비고 있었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미국이 씨피아이 쇼크에 어쨌든 단기 채권 위주로만 폭락이 나왔을 뿐 장기 채권은 나름 잘 버텼죠. 그리고 에프오엠씨에도 마찬가지로 채권, 장기 채권은 잘 버텼어요. 그래서 뭐 목요일이 영란은행 금리 결정까지만 버텨보자 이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이렇게 생각했다고 봐요. 근데 이 영란은행이 의외로 오십 비피 인상밖에 안 했죠. 굉장히 쪼잔한 액션을 했고 또 시월 삼일부터는 뭐 적극적인 국채 매도를 한다. 그리고 금요일에는 핵폭탄급 감세 정책을 발표했죠. 그래서, 어, 채권을 확실히 학세, 학살해버리자 장기 채권 스탑 로스에다가 파운드와 스탑 로스 이렇게 연속적으로 나오면서 유럽 증시가 같이 변동성을 올라가요. 그래서 주가가 연중 신저가를 갱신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증시만 하락한 게 아니라 원자재들, 뭐 금이나 구리나 기름이나 천연가스, 심지어 소맥 같은 옥수수, 뭐 소맥, 옥수수 이런 농산물에 그 뭐 비달러 그냥 뭐 닥치고 다 cash is king이 됐는데 이쯤 되면 셀링 클라이맥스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변동성을 통해서 아 이거 셀링 클라이맥스가 아직 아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자, 변동성 지수를 이야기하기 전에 제 영상을 계속 들어보신 분들은 변동성 지수를 옵션 가격에서 추출해낸다라는 것을 알고 계실 텐데요. 잔존일이 모두 다른, 그러니까 등가격에서 어느 정도 멀리 떨어진 옵션이 행사가를 적용할지, 그리고 뭐 월물은 어떻게 할지 이런 디테일은 금융공학을 전공한 분들도 기억이 잘 안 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건 로컬 이슈이기도 하니까요. 아, 어, 로컬 룰이기도 하니까요. 자, 그런데 간단히 이야기하면 만기주가 되면 그릭값이 왜곡될 수 있죠. 그래서 변동성 지수 산출이 어려움입니다. 어려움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만기주에는 그 당월물 옵션을 쓰지 않고 차근월물로 변동성을 산출하게 돼요. 근데 일주일 전에 금요일이, 어, 유럽과 미국 옵션 만기일이었죠. 비록 씨피아이 충격이 있었다고 하지만 미국 증시는 상승폭을 도루묵으로 만들었지 어떻게든 그래도 나름 잘 버텼던 거예요. 이것은 유럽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때 나온 말들이 이런 거예요. 뭐냐면 뭐 당월물 풋옵션은 매도하고 차월물 풋옵션은 매수를 해서 변동성 매수를 롤오버하면서 put call ratio는 과도하게 늘어났는데 그거를 갖다가 뭐 하락으로 보면 안 된다. 왜냐면 감마 엣지로 지수가 아래쪽에 다 틀어막혔다고요. 뭐 여기서 더 깊이 들어가면 영상 조회수가 안 나올 수도 있고 뭐 하여튼 요점 정리를 하면 이제 만기주가 지났죠. 그래서 잔존이익이 굉장히 빵빵하게 남아있어요, 옵션에서. 자, 그런데 여기서 지수를, 옵션, 변동성 지수를 산출하니까 여기서 이 변동성 지수를 산출하고 있는데 주가가 못 오르고 막 쳐맞고 있는데 이미 숏 헤지가 다 되어 있죠. 그때 이제 그 당월물 풋을 다 청산하고 풋매수를 청산하고 차월물 풋매수로 다 넘겼으니까 숏 헤지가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변동성을 더 이상 올릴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못 올랐죠, 변동성이. 자, 근데 어제 글로벌 증시 변동성이 기존의 고점을 모두 다 넘어버렸어요. 이건 뭐냐면 이렇게 높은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추가로 헤지를 해야 되는 수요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맞고 지금은 틀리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요. 자, 언론에서도 죄다 검은 금요일 뭐 이렇게 하긴 하는데 금요일을 왜 자꾸 검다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True Black은 먼데이죠, 먼데이. 단지 금요일에 하락이 나오면 세게 하락이 나온 경향이 좀 있고 또 금요일 오전에 반등을 못하면 오후에 투매가 나온다. 이런 거는 뭐 사실 공식과 같은 일이죠. 그래서 그렇게 이야기한 건지 모르겠습니다만 지난주 금요일 유럽 증시가 신저가를 찍었어도 저는 투매가 나왔다고까지 보지 않거든요. 그리고 미국 증시 또한 장마감 한 시간 남겨놓고 굉장히 아래꼬리 세게 달았어요. 자, 그런데 변동성은 어쨌든 level up을 했거든요. 그래서 그에 맞는 월요일을 보여줄 것으로 봅니다. 유럽 세션 이야기하다가 말이 길어졌는데 의외로 미국이나 유럽 장기 채권들은 장 초반에 영국 국채 폭락할 때 함께 밀렸다가 삼십 년 국채, 미국 국채 같은 경우는 플러스가 나기도 했어요. 근데 이것 또한, 어, 시장에서 음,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그 리스크 회피에 대한 뭐 안전자산 선호로 장기 채권 매수가 들어왔다고 하는데 저는 아직까지 그런 의미를 부여하기 좀 그렇고 그동안에 이제 누적된 장단기 스프레드 역전에 베팅한 쪽에서 분기말을 앞두고 뭐 청산, 일부 청산도 하고 다시 뭐 조정하면서 그냥 오락가락한 정도, 이 정도로 보고 있어요. 문제는 이제 통화시장과, 아, 통화시장에서 이 유로화와 파운드가 아주 개폭락을 했죠. 그래서 전체 비달러 바스켓을 통으로 부수고 있는데 이렇게 유로화가 parity를 깨고 심지어 파운드화도 지금 parity가 코앞에 와 있어요. 이러한 현상들, 그러니까 장기간에 걸쳐서 새로운 시세가 이 그 달러화의 그 신고가 그리고 파운드와 유로화의 신저가 이런 것들이 만, 만들어지게 되면 우리가 모르는, 어, 섀도우 뱅킹 혹은 뭐 장외 파생 상품단에서는 심각한 문제가 생기게 돼요. 이 파운드화의 하락이 나머지 비달러들을 끌고 내려가는 것도 문제고 이 변동성이 큰 원자재 통화들은 뭐 유동성 확보로 원자재 매도가 나오면서 또 쳐맞았죠. 그나마 다행인 거는 그래도 이제 우리에게는 이 이천팔 년이 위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그것으로 뭐 장외 파생 상품이 불투명성도 많이 개선됐고 또 은행이 리스크 관리도 훨씬 커졌지만 어쨌든 지금 시세가 새롭게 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은 분명 좋지 않은 뉴스를 가져올 것 같아요. 자, 마지막으로 상품시장에서 금 가격은 이천이십일 년이 저가를 깨버렸습니다. 그리고 구리 또한 톤당 이천, 뭐 칠천 달러를 깨러 가고 있는데 텍사스 기름도 이제 팔십 달러를 깨버렸어요.
이 자산 배분 펀드들이 그나마 믿고 있었던 게 이제 원자재였는데, 야, 이거 원자재도 안녕히 가세요를 외치고 있으면, 야, 이 대체 어디에 뭘 처질러야 올해의 손실을 많이 할 수 있을까? 아마 매니저들이 이런 고민을 할 것 같아요. 자, 이제 미국 세션으로 넘어갈게요. 미국 증시 또한 갭 다운이 나온 상태에서 사실상 한 번도 반등 없이 새벽 네 시까지는 저가를 계속 갱신하면서 흘러내렸는데요. 이미 시가선이 갭 다운에 변동성 지수가 월중 신고가를 갱신하자 변동성 매도자들이 손절매가 시작됐어요. 그래서 유럽 증시가 더 이상 하락하지 않고 버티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미국 증시는 추가 하락을 이어갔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미국 증시가 꽤 긴 아래꼬리를 달고 올라왔죠. 장마감 한 시간 동안 뭐 시가 갭다운한 자리 근처까지 뭐 거의 다 회복하는 그런 긴 아래꼬리를 달았는데, 문제는 이런 반등에도 불구하고 변동성은 고점에서 거의 빠지지 않았어요. 이거는 오늘 들어온 변동성 헤지 수요가 온전히 청산을 하지 않고 그대로 다음 주로 넘어갔다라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사실 시황을 작성하고 있는 일요일 새벽인 지금 아직 시작하지도 않은 월요일이 씨엠이 전자거래를 보지도 않고서 뭐 다음 주에 뭐 블랙 먼데이, 블랙 먼데이까지는 아니고 하여튼 뭐 이따위 얘기를 하는 게 상당히 부담이 되긴 하지만 최소한 전자거래에서는 심각한 타격이 나올 수 있겠다, 이런 우려가 됩니다. 특히 시장 참여자들 입장에서는 지난 유월 중순에 기록한 에스앤피 그 이백일선 지지자리를 과연 깰 거냐 말 거냐에 대해서 장기적인 관점에서 고민을 하고 있다고 봐요. 그런데 에프오엠씨가 기점이었다고 봐요. 조금 더 길게 이야기하면 씨피아이 발표 일주일 전부터 시장은 뭐 이만하면 바닥이다라고 본 투자자들이 에스앤피 삼천구백 대에서 상당히 강한 롱 포지션을 질렀다고 보고 있어요. 물론 저도 그때 굉장히 강세를 봤습니다. 그리고 씨피아이 발표와 함께 손절이 어느 정도 나왔어요. 그래도 저도 그래도 재료 다 나왔다 이렇게 보고 어, 재차 long view 가져야 된다 이렇게 봤어요. 그래서 에프오엠씨 전일에 지수가 계속, 계속 며칠간의 어떤 저가를 갱신했다가 아래 꼬리를 달았죠. 그런데도 변동성은 고점을 점점 낮췄어요. 이렇게 되면 저는 그냥 아, 에프오엠씨 이벤트가 되면 이벤트 소멸로 인해서 하락세는 확실히 멈추겠구나 이렇게 보고 에프오엠씨 그 기자회견 때까지 최적의 타이밍을 기다리려고 계속 기다렸단 말이에요. 그런데 기자회견 딱 시작하고 나서 롱 질렀죠. 저도 아마 저와 같은 view를 갖고 있었던 트레이더들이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기자회견 내용 자체는 hawkish했지만 뭐 기존 틀에서 벗어난 이야기 없었죠. 그리고 뭐 주택가격 하락 관련된 이야기로 뭐 시장이 밀렸다라고 하는데 처음에 그 발언 딱 나왔을 때 하락한 거를 즉시 감아 올렸어요. 그래서 저는 그것으로 시장이 밀렸다라고 보진 않아요.
자, 문제는 이제 소멸, 이벤트 소멸이 해서 시장이 종가 고가로 달려서 뭐 숏 커버가 나온다. 그러면 이젠 바닥에 대한 확신을 가져야 되는데 이런 이 롱을 잡은 트레이더들이 기자회견 끝났는데도 시장이 힘을 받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거 나 잘못 걸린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살짝 들기 시작해서 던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그 에프오엠씨 기자회견 다 끝나고 나서, 파월 기자회견 끝나고 나서 시장이 어떤 이슈로 밀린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잘못 걸렸다라고 해서 선착순으로 도망 나온 애들이 때리기 시작하면서 종가 저가로 밀린 거예요. 자, 이게 의미하는 것은 뭐냐면 지난 구월 첫째 주의 에스앤피 삼천구백에 대한 베팅, 그리고 구월 에프오엠씨 직전에 들어왔던 마지막 롱 물타기 베팅, 이게 도저히 못 견디고 스탑 로스가 시작되면서 이제 진정한 capitulation이 시작됐다라고 할 수 있겠어요. 토요일에 발표된 씨에프티씨 에스앤피 Net Exposure를 보면 순매도가 이십팔만 계약에서 이십일만 구천 계약으로 굉장히 크게 줄어들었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지난주의 화요일까지 시장을 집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피아이 발표 전후로 에스엠, 어, 시장은 에스앤피 삼천구백을 굉장히 중요한 저점으로 삼고 숏을 많이 청산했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하, 안타깝게도 이들은 이 러시아의 G에다가 이 오티를 더한 셈이 되었어요. 그래서 향후 시장에 대해서 저도 이제 네거티브한 태도를 갖게 됐습니다. 이 에스앤피 삼천육백에서 삼천구백 사이에 왕복 달리기가 일어난다면야, 저는 그거, 그 정도만 해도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할 거예요. 저는 그 정도로는 시장이 사 분기에 제대로 된 반등을 할 수 없을 것 같고, 오히려 그보단 에스앤피 삼천이백을 보러 가는 굉장히 심각한 부정적 view로 전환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물론 뭐 삼천이백을 보러 간다 그러면 그만큼 사 분기 이후에 급반등의 가능성이 커지게 되겠죠. 근데 이제부터는 리스크 관리 영역으로, 영역으로 들어간다고 봐요. 즉, 어, 뭐 삼천이백 갈 거라고 해서 뭐 숏 딱 잡아놓고 뭐 배째라 이런 생각 없습니다. 변동성이 지금 삼십 포인트대 들었었죠. 그리고 변동성이 이평선이 정배열됐어요. 그러면 옵션 매도를 딱 두 달만 참으면 돼요. 이것은 뭐냐면 콜 매도 바닥에서 쳐서 아주 제대로 터질 수도 있고요. 반대로 풋을 좀 지수가 쭉 올랐다고 해서 아, 이거 시장 추세 상승이라고 생각해서 바닥에서 풋 매도 하잖아요. 그럼 그 다음날 다 토해낼 수 있어요. 즉 뭐냐면 어, 지금은 웬만하면 옵션 매도하지 말고 차라리 옵션 매수 물타기를 해라. 그게 콜이든 풋이든 되겠지만 가급적이면 콜 옵션은 시간이 더 걸릴 것 같으니까 물타기를 해서 무조건 먹튀를 해야 된다. 못 먹더라도 아니다 싶으면 줄여나가는 식으로 해서 이 트레이딩 관점으로 전환을 해야 되는 것이지, 어, 뭐 이걸 추세로 롱이다, 여기서는 버텨야 된다, 이런 말을 함부로 못 하겠어요.
자, 개별 종목 보면 테슬라와 아마존 빠진 거 그렇다 쳐도 금융주들이 지난 칠월 중순 이후로 상승했던 이 두 달간의 시세를 마무리하고 다시 하락으로 처박는 것 같아서 좀 걱정이에요. 어제도 이야기했지만 채권 변동성 지수인 무브 인덱스가 상승했어요. 그리고 이제 이게 단지 미국 국채만이 아니라 지금 글로벌 국채가 다 터져나가고 있거든요. 이게 심각한 문제가 되지 않을까 걱정해요. 그래도 이 코로나 초반이 어떤 무차별적인 하락은 나오지 않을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점이 더 짜증나는 게 뭐냐면 변동성이 터지지 않으면서 이 줄창 살살살 오르내리면서 하락하는, 올해 내내 한국 시장이 그랬던 것처럼 폭우까지는 아니어도 가랑비에 옷 젖어서 집에 갈 때쯤이면 뭐 생쥐가 돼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오지 않을까 걱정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기름 주식 볼 텐데요. 어제 모든 기름 주식이 오 퍼센트가 넘는 하락을 보였습니다. 근데 그거 기억나시나 모르겠어요. 골드만삭스가 기름 최고점에서 롱콜을 강하게 하니까 기름 시장 꺾이기 시작했죠. 또 한참 내려와서 기름 가격이 구십 달러 초반을 깨니까 뭐 전략적 발언하면서 아, 연말까지는 그래도 크게 상승할 것이다. 그런데 그 뒤로 계속 밀려서 결국엔 팔십 달러 깼습니다. 자, 문제는 기름 가격보다 먼저 나갔던 이 기름 관련 주식이에요. 아무래도 기름 가격에 주가가 후행하니까 그동안 버텼던 기름 주식이 이제 좀 부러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제 에너지 섹터 이티에프가 trailing stop 걸리고, 야, 그러면 어느 섹터 이티에프를 사야, 어? 믿을 수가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아, 지금까지 시황을 써놓고 보니까 굉장히 우울한 얘기를 한 것 같아요. 어, 제가 목요일까지는 어쨌든 시장에서 롱 콜을 했었죠. 그래서 저도 롱 대응을 계속 하다가 금요일에 이제 롱 콜을 꺾고 trading buy 관점 전환하니까 아, 무슨 이름이 악플이 엄청 많이 달렸어요. 근데 참, 아, 그거 무서워서 뭐 제가, 어? 계속 롱 가야 됩니다. 이렇게 하진 않겠죠. 저도 깨지긴 싫어요. 자, 아무튼 시장 총평하면서 대응 전략 이야기할게요. 일단 금요일 시장은 닥치고 모든 자산 매도가 나왔다고 보는데, 이 트리거가 영국 십 년물 국채 그리고 파운드화의 폭락 뭐 그렇게 유발됐다고 하지만 변동성 추가 해지가 일어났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다음 주에 심각한 하락이 시작되지 않을까라는 우려가 커졌어요. 물론 과하다 싶은 상황에서는 뭐 중간 반등 크게 나오겠죠. 따라서 추세 상승을 노리지 않을 뿐 대응은 장중 롱 대응 위주로 할 겁니다. 아니 무슨 변동성 터지고 에스앤피가 삼천이백 갈 수 있다면서 대응은 무슨 놈이 롱이냐 이러실 수 있어요. 근데 저는 기본적으로, 어, 제가 옵션 트레이딩 하면서 돈을 번 건 풋옵션 매도로 돈 벌었어요. 그리고 콜옵션 매도는 필요에 따라 하긴 하지만 제가 그렇게 좋아하는 전략이 아니거든요. 특히 뭐 이천이십일 년이나 이천이십이 년 초에 어떤 광기 어린 시장에서는 콜옵션 매도를 적극적으로 했는데 이천팔 년이나 이천십일 년의 바닥에서 제가 콜옵션 매도를 했다가 아주 그냥 몇 년을 괴로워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래서 변동성이 살아있는 장에서는 웬만하면 옵션 매도를 하지 않고 특히 그게 콜옵션이랄지라도 그러다는 것입니다. 자, 더 자세한 대응, 대응 전략은 이 감마 등급 멤버십 소통과의, 어, 회원들과의 소통의 장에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해외 시장에 대해서 마찬가지인데요. 월요일에 블랙 먼데이가 나올 가능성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 그 지난주에 이제 금요일날 변동성이 뭐 삼십 포인트 갔다고 하는데 팔 퍼센트밖에 늘은 게 아니에요. 왜냐면 그 전에 변동성이 비싼 상태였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대로 이 월물이 교체되면서 잔존일이 많이 남은 옵션 가격이 변동성에, 변동성 지수에 지금 포함되었어요. 그래서 그, 그 다음에 볼 것은 변동성이 얼마나 선물이 콘탱고냐를 볼 텐데, 금요일 같은 경우에는 그 높은 변동성에도 backwardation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헤지 수요가 그만큼 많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그 헤지 수요가 풀렸냐? 아니에요. 그리고 이젠 금요일날 그 미국 지수가 또 아래 꼬리 달고 막판에 올라왔죠. 근데 이게 결코 좋은 모습이 아닙니다. 반등할 거였으면 강한 양봉을 만들었어요. 근데 그저 시가선 근처까지만 올려놨는데도 변동성은 지금 그보다 훨씬 더 높은 위치에서 마감됐어요. 그럼 이건 진정한 하락이 아직 안 나온 거죠. 여하튼 주말에 추가로 발생할 뉴스, 그리고 뭐 아시아 세션에서의 시장 충격이 유럽 세션을 어느 정도 흔들어 놓을지, 그리고 뭐 비달러 자산이라든지 초고위험 자산, 특히 상품 시장이 연속된 엑소더스가 진정되기 전까지는 포지션으로 롱을 잡는 짓은 하지 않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소맥은 구백을 깨면서 trailing stop이 됐어요. 그래서 당분간은 가벼운 마음으로 시장을 대하려고 합니다. 토요일에 많은 고민을 했는데 이런 우울한 이야기를 하게 돼서 좀 마음이 불편, 불편하긴 해요. 근데 저는 유튜버이기 앞서 트레이더예요. 트레이더로서 리스크를 지는 것은 불가피한 일이지만 통제를 벗어난 리스크를 감당할 필요는 없죠. 저는 또 포트폴리오를 늘 일정 수준 채워야 되는 매니저가 아니에요. 현금을 백 퍼센트 들고 있어도 되는 투자자이고 또 매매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악성 댓글이 만 개가 달려도 저희 뭐 투자 판단이 뒤집히고 하는 것은 뭐 제가 필요하다면 뒤집어야죠. 전혀 신경 쓰이지 않습니다. 근데 그게 틀리건 맞건 또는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뭐 틀리건 맞건 또 논리 결함이든 건전한 의견 제시해 주신다면 저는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할 거예요. 왜냐면 저도 맨날 맞는 건 아니고 또 저희 논리도 잘못된 부분이 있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악플보다는 당신이 이렇게 해서 좀 틀린 것 같다. 결과만 가지고 얘기하지 말고 그 논리를 얘기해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게 제가 저도 답글을 달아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힘내셔서 다음 주 잘 대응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상 델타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